내리니까 비 온다.
어디 갔어요?
딱 내리니까 비 와.
아, 비 오더라.
저, 여기 왔다.
다은이 오늘 머리를 왜 그랬어? 뭐 머리가 왜 젖었어?
우와.
왔어?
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 드세요. 하나 드세요. 왔나? 어. 왔어? 예삐, 안녕. 야, 생일이라고 다 우동 드시는데 혼자 돈가스 드시네요.
아니 여기 저기 저기 찍다.
<laughs> 맛있어요.
생일 축하해요. 아유, 많이 먹고 잘못 딸내미도. 어, 가족들이 오니까 좋네. 음.
알았어요.
휴게소 우동이 최고지.
응.
음.
우동은 이제 그거 그거 튀김 같은 게 이제
면치기.
어, 이쁘게
아, 전서방이 또 면치기 보여준다네.
긴장했는데. 긴, 에이, 조금밖에 안 들었다. 조금밖에 안 들었다.
맛이 어떻습니까?
<laughs> 우동 면발이 맛있대.
예삐야, 여기 원래 고양이 엄청 많았는데 고양이 다 어디 갔노?
오늘 생일인데.
야, 엄마 고맙다 해야지.
<laughs>
어, 너무 좋다.
엄마, 엄, 엄마 감사합니다 해야지.
고마워.
<laughs>
자, 자, 세 명 찍어라. 단우야, 할배하고. 자, 이제 세 명.
오, 저 비둘기 크다. 이야.
음. 어.
뭐라는 입에
<laughs> 저기 갈까 우리 좀 이따가?
네.
아, 갑시다. 미끄러진다, 조심해라.
어디?
야, 오빠야지. 얘 신났다.
야, 생선밥.
저기 뽀로로 있다. 저기.
헤헤이.
와, 좋다. 와, 좋다, 이거.
아, 여기가 제일 좋네.
어, 어쩌 먹어. 엄마야, 가보지.
소탄대실 가는 중.
아, 아빠, 아빠.
그럼 이따가 가서 다시, 어?
케이지 불 보인다.
예.
닭꼬지, 숯불 닭꼬지.
네, 직화 삼 인분이에요. 직화 삼 인분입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아니, 우리 여기 일점 빼낸다.
너 세 명 먹어.
뭐, 그거 한 개 더 온다며.
자, 여보 생일 축하한다.
축하드립니다.
많이 드세요.
비빔면 나와야 돼. 엄마 이거 맛있다.
젓갈 같은 건 없네.
불맛.
어머니 찍어갖고.
응.
수아한테 줘라.
내 스타일이.
맛이 어떻습니까, 아버님? <laughs>
음,
야, 씹기도 전에 맛있다 그러냐? 하하. 엄마! <laughs> 쌈배! <laughs> 많이 드세요.
엄마 돼지띠.
형님 돼지띠.
단호 아빠 돼지띠.
<laughs>
이야.
볼게요. 역시 소식가.
여보, 사랑한다.
사랑해.
생일 축하한다.
고마워.
이모 먹는 거. 이모 뭐 먹는 거. 음.
이 밥을 연탄처럼 했어.
밥을 연탄처럼.
음.
뭐, 더, 더 필요한 거 있어?
이게 연탄 불고기?
우리 그 사진 찍고 있어요. 이거 이거 카메라 찍고 있어요.
한잔 합시다.
나만 먹어야겠다. 뭐해?
<laughs> 잠이 올만하지.
이거 의자 요거 있잖아요, 뭐.
깔끔하게 먹었네. 아이.
생일 축하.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와이프 생일 축하합니다.
나 무릎 언니예요, 벌써.
<laughs>
오.
여보, 사랑한다.
없어?
없다. <laughs> 야, 야경 좋네, 이렇게 보니까.
맞지?
어, 저 위에 봐봐.
우와, 이쁘다.
음. 아들 가나? 야, 바로 꼽히는데?
아니, 납작한 돌이 아니야.
내일 아니 말려갖고 내일 김치 먹고.
미역국 장난.
하나도 안 먹고. 내가 까먹어. 많이 가져올까요? 뭐 먹어도 돼?
음.
우리 수아도 잘 먹나 보자. 뭐 먹어?
채소비빔밥. 날치알을 엄청 많이 퍼담은.
우와.
나 가서 밥을 가져와야 되겠다. 이거 반찬밖에 없다.
맛있죠?
반찬 먹을 때마다 우르르 소리가 납니다.
뭐 싱싱해 보고 있어? 어제 지금?
둘이 앉아가지고 어, 약한 것도 술 약하면서 약한 척 안 하고 <laughs> 똑같지 뭐.
아이고,
아이고 조심히 놀아. 한 한줄 누가 계단 것 같다.
아이고,
우와.
될 것 같다, 될 것 같다. 와, 너무 세나.
아, 너무
하니까 그래.
그렇지.
오, 단아빠 한번 해보자. 내가 이제 잡을게. 단아빠 한번.
오!
어. 그러니까 다리 짧은 사람들은 잘 되는 거야 이게.
야.
멸치고기.
오, 될 것 같다. 어, 한번 해보자.
말 위에 이제 들어가네 사람 아니.
이게 말 안 짜는 거구나.
예.
어, 그게 낚싯대래요. 어. 그런가 봐.
제육. 음, 조금 맵다.
음, 가자미가 맛있네. 맛있다. 어, 단우야, 엄마, 엄마 바다같이 한없이 사랑으로 어, 오단우를 감싸주고 우산.
교과서야?
어. 삼십 년대. 앞으로 그래 큰 인재가 되라. 나 여기 한번 앉아볼까?
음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뭐, 뭐, 안녕, 뭐, 안녕. 그래.